안녕하세요, 해옥입니다. 오늘의 메이크업은 향수 느낌에 맞춰 머메이드 메이크업을 해볼까 합니다. 처음 사용할 제품은 헤라 블랙 파운데이션입니다. 저는 핑크톤의 파운데이션을 선호하는 편이라 로제 바닐라 색상을 사용하였습니다. brow는 이니스프리 제품으로 머리색에 맞춰 조금 붉은 컬러를 사용하였는데요. 머리색이랑 찰떡이죠? 반대쪽 눈썹도 대칭에 맞춰 그려줬어요. brow cara는 투쿨포스쿨 제품으로 역시나 붉은 톤의 brow cara를 사용하였습니다. 섀도우를 바르기 전 먼저 뷰러를 찝어줄게요. 섀도우는 맥 제품으로 지금은 단종되어 구할 수가 없어서 사용을 고민하였지만 이번에 할 메이크업과 색감이 너무 잘 어울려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컬러를 눈두덩이와 애교살에 발라줍니다. 아홉 번째 컬러를 사용하여 라인을 그려줍니다. 요번 메이크업에서는 아이라인이 따로 들어가진 않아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라인을 그려줍니다. 여덟 번째 컬러와 아홉 번째 컬러를 사용하여 under 쪽을 채워줍니다. 여섯 번째 컬러를 사용하여 눈에 음영감을 넣어줄 건데요. 눈 꼬리 쪽과 눈 앞머리 쪽을 위주로 음영감을 넣어줍니다. 모노아이즈 모즈코랄 색상으로 펄감을 더해줍니다. 스틸히트 색상으로 화려하면서도 조금 더 은은한 음영감을 잡아줍니다. 눈두덩이의 펄감들 보이시나요? 또다시 모즈코랄 컬러를 사용하여 애교살을 도톰하게 만들어줍니다. 페리페라 잉크 컬러 마스카라를 사용하여 가볍게 쓱쓱 발라줍니다. 어퓨에서 나온 보랏빛 블러셔를 은은하게 발라줍니다.
하이라이터는 Wet N Wild 제품이에요. 저의 최애 하이라이터기도 하죠. 외국 언니들처럼 bling bling 빛나는 하이라이터를 연출할 수 있답니다. 맥 루비오 컬러인데요. 안쪽에만 발라서 블렌딩을 해주시면 예쁘게 연출할 수 있답니다. 안나수이에서 나온 립글로스로 앵두빛 입술을 만들어주며 오늘의 머메이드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